안녕하세요. 하울 청년부 여러분. 저는 이용휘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기도에 관해서 잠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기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첫 번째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다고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먼저 찾으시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겨주시고 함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이런 기도 가운데 대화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 아니 소중한 사람과 이야기를 하는데 핸드폰을 계속 만지작거린다거나 이렇게 자꾸 두리번 두리번 다른 데를 보는 거 옳지 않죠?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친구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뭐 등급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가까운 친구, 좀 거리가 먼 친구에 따라서 하는 이야기들이 달라집니다. 우리 하나님과 친밀해진다는 것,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여러 가지 속 깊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하나님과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계신가요? 둘째, 기도는 조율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관해서 몇 가지 오해들을 하는데요. 하나님과 협상, 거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하나님 나 이렇게 할래요? 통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는 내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을, 나의 방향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조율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혹시 말씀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말씀 많이 보고 계신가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을 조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도는 체력입니다. 전 축구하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하울 청년부, 어, 남자 청년들 중에 같이 함께 축구를 찼던, 어, 우리 청년들도 있을 텐데요. 축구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뭐 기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열심히 뛰어다니는 것 뿐입니다.
근데 그렇게 운동, 내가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라도 체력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져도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축구를 즐기기는 어렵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막 기도에 대해서 막 나 기도 잘하고 싶어요, 기도 많이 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의 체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 꼭 나오세요. 새벽 예배에 나와서 내가 잠깐 졸더라도 새벽 예배에 나와서 그 기도의 자리를, 기도의 시간을 채워가는 훈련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기도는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십 대 청년 시절에 한 가지 오해했던 사실이 있습니다. 이성교제에 관한 수많은 책들을 읽었습니다. 근데 제가 연애를 잘 못했죠. 왜냐하면 수많은 이론과 어떤 방법들을 많이 연구했지만 정작 제대로 연애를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연애도 해야 하는 것처럼 기도도 해야 합니다. 글을 잘 쓰고 싶다면 글을 많이 써야 합니다. 기-, 여러분, 기도를 잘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의 생각과 마음을 말씀드리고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과 제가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지는 우리 하울 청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